실근의 부호는 판별식, 부호, 분개관, 두근 합의 부호, 두근 곱의 부호, 이 세 개의 조건을 나란하게 써야 됩니다. 됐죠? 자, 그래서 첫 번째 1번에서 판별식을 쓰면 b제곱 4k제곱 마이너스 4a1c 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4는 4k제곱 날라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안 풀게요. 어차피 부호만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가지고 있읍시다. 맞잖아요. 앞에 어? 앞에 4k 제곱만 날리면 되잖아요. 부호 얘기할 건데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2k 2k. 다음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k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4. 그치? 자, 이거 인수분해 되죠? K 플러스 4 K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? 그치? 자, 그러면 얘가 문제입니다. 얘가. 자, 요거 봐봐. 몇 차식? 몇 차식? 2차식. 그리고 근 나왔지? 자, 그러면 K 값이 쫙 수직선에 나와 있을 때 K가 마이너스 4가 될 걸 때 K가 1이 될 때 0 되네. 그리고 2차식이니까 곡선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지나가겠네. 됐지? 자, 여기서 다시 1번 K 플러스 4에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라고 했다면 0이 이거야. 그치? 0보다 크니까 어디 얘기한 거냐면 이 빨간 거 얘기한 거야. 이 빨간 거. 됐지? 그런데 우리가 부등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는 범위를 구하는데 그 범위는 어떤 범위를 구하는 거야?
요 왼쪽 오른쪽 요 위치 잡아주는 거야. 오케이? 자, 식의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된 이유는 요 밑에 있는 애들이 지금 식에 대입이 됐기 때문에 플러스가 나온 거지. 그치? 이 그래프가 있는 위치를 잡아달라는 거야. 위치. 그래서 그 위치는 K로 표현되는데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을 때, K가 마이너스 4볼 때 요런 K들이 들어가서 플러스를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요런 K들이 들어가서 플러스를 만들었으니까 K가 1보다 크다. 이렇게 쓰는 거야. 얼렁뚱땅 2차 부등식 하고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그러면 두 번째 그러면 K 플러스 4, K 마이너스 1 이거 보고 그래프를 그렸는데 0보다 작다. 이 식의 값이 음수다. X축 밑에 있다. 어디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얘기하는 거야. 근데 답을 쓸 때는 요 위치를 잡아주라는 거야. 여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. 그래서 K 값이 뭐 이거 사이겠죠. 이거 아닌데 마이너스 4와 1 사이에 K들이 들어가서 음수를 만들었다. 이렇게 요 위치 잡아주는 거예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두 실근이 양수면 뭐 해야 되냐면, 이게 먼저 나오면 좀 그렇긴 한데, 그 중학교 2학년 때 수직선 했지? 이게 겹쳐지는 거, 수직선 이렇게 겹쳐지는 거, 그거 해야 돼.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두 실근이죠? 그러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. 서로 다란 말이 없으니까 여기 이 수직선 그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양수니까 2K가 0보다 크다. 요 수직선 따로 그리고, 세 번째는 아야, 판별식 이거 했고 이거 했고 곱했지. K 플러스 4, K 마이너스 1 양수니까 요것도 0보다 크고, 판별식도 쓰자. 판별식도 마이너스 4에 3K 마이너스 4 이렇게. 자, 서로 다르다는 얘기가 없으니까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다. 두 수의 합 0보다 크다. 두 수의 곱도 0보다 크다. 이게 양수일 때다. 자, 이거를 수직선에 이렇게 놓고, 3층짜리 수직선 잘 그려요. 3층짜리. 첫 번째, 3k-4는 실제로 음수를 해야 되지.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니까. 그치? 그래서 3k-4가 0보다 작거나 같다. 3k가 4보다 작거나 같다. K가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. 3분의 4보다 높게? 낮게? 낮게. 낮게 이렇게 같다. 두 번째, K는 0보다 커야 된다. 0? 여기 0보다 커야 된다. 조금 높게, 조금 높게 이렇게. 다음 세 번째, K 플러스 4, K 마이너스 1의 곱이 0보다 크다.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4의 왼쪽과 1의 오른쪽, 마이너스 4의 왼쪽과 그 다음에 1의 오른쪽인데 높게, 근데 같은 높이여야 돼. 이렇게 이렇게 됐지? 수직선 3개가 다 지나가는 데를 찾아야 돼요. 수직선 3개가. 그래서 요 라인이지, 요 라인. 그치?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을 얘기하는 거야. 요 자리가 아까 1자리였지? 1자리. 이렇게. 그래서 1보다 크고 K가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은 숫자가 하나 들어가서 첫 번째 판별식도 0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었고, 두 번째 이게 뭐예요? 이게 뭐 그린 거냐? 이 두 번째가 이거 두 근의 합도 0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근의 곱도 0보다 크게 만들었고, 요 1, 2, 3 선 세 개가 다 지나가는 게 공통범위. 어? 따라올 수 있겠어? 그러니까 2학년 때 했던 수직선 두 개에서 하나 더 올라간 거야. 그래서 여기가 애들이 어렵대. 뭐가 어렵냐면 요거 외우는 거 안 어려운데 요거 하는 게 어렵대. 오케이? 됐지? 그래서 이제 음수일 때하고 부호가 다를 때 여기서 이제 요 부호가 요거는 고정이고요. 음수일 때 고정. 그 다음에 음수일 때는 지금 합 요게 바뀌겠지, 방향이. 요건 그대로일 거고 곱이니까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뭐만 쓰라고? 곱 어디 가냐, 곱. 요게 0보다 작을 때 요거만 쓰면 되지? 오케이? 요렇게 풀면 돼요. 조금 더 자세하게 해줄까?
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일 까다로운 거는 첫 번째, 이게 2차 부등식이 나왔기 때문에 2차 부등식은 과정상 뒤쪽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혹시 어려워할까 요게 조금 걱정이 되고, 그 다음에 수직선 3개 다 올렸을 때 공통범위 찾는 거. 오케이? 특히 얘를 갖다가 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. 그러니까 막 이렇게 그려버려. 이렇게 그려버려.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얘하고 얘하고 같이 나온 애잖아요. 같은 높이를 가지고 가야 되고, 다른 애들은 또 다 높이가 달라야 돼. 그래야 세 개가, 수직선 세 개가 다 지나가는 거 확실히 알 수 있어. 오케이? 조금 조심해요. 자, 다음에는 설명만 하겠습니다. 예. 다음에는 자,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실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, 아싸 이거잖아. 제일 쉬운 거. 두 근의 곱이 음수다. 그래서 알파 곱하기 베타가 음수다. 판별식은 부호를 쓸 필요가 없다. 그런데 절대값이 같아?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?
네.
두 근의 부호가 다른데 절대값은 같아. 합은 얼마?
뭐를요?
합은 얼마? 합은 얼마? 아, 오케이. 아니, 여기 내 얼굴 빤히 쳐다보면 뭐해. 내가 여기 읽었는데 두 실근의 부호는 서로 다르다. 그치? 근데 절대값은 같다. 하나가 2면 하나는 마이너스 2다. 하나가 3이면 하나는 마이너스 3이다. 합이 0이다. 이렇게. 그러면 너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이거 있잖아. 이것도 연립부등식이다. 어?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등식 나오고 하나는 부등식 나온 거 너희 푼 적 있다. 연립부등식에서. 기억 안 나? 중학교 2학년 때라 기억 안 나나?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, 자, 알파 곱하기 베타가 0보다 작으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a분의 c 마이너스 k, 근데 0보다 작다. 따라서 k는 0보다 크다. 하나 가지고 있고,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0이다. 이쪽이죠, 이쪽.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다. 그러니까 2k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은 0이다. 여기 2k, k, 1, 1 마이너스 두 번 이렇게 해줘야 돼.
그치? 그래서 따라서 k는 2분의 1이거나 k는 마이너스 1이거나 가 연립인 거야. 됐지? 두 개 나왔는데 0보다 커야 되니까 얘네 응? 이렇게 쓰는 거야. 뒤에 예제도 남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형서도 남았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디테일하게 선생님이 수업을 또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할 건데, 일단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아까 왜 필기하고 선생님 별표 쳤던 거 있잖아. 문제를 풀 때 항상 그 시각에서 문제를 풀 거니까 그거만 잘 체크해 놓으세요. 그런 시각에서 계속 문제를 풀 거야. 그리고 너희는 봐서 알잖아. 여기서 한번 그렇게 시작을 했던 내용을 가지고 부등식 끝까지 계속 그 설명을 했다는 거.